안녕.
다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24도?
24도?
아니면
카푸.
아, 어떡해.
<laughs> 엄마 말은 다 맞아.
아, 이유가 있었구나. 아, 다 맞아?
어, 그치.
이거 어떡하지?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안녕.
안녕!
저는 한국에너지공단 딥그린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정호선.
브레인을 맡고 있는 권현진입니다.
영상 편집을 맡고 있는 여찬민이라고 해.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권민정이라고 해.
막 제주도 가고 싶고 막 근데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못 가게 된 거야.
어. 음. 응.
학교에 있으면은 이제 뭐 도서관 아니면은 수업 듣고 하면은 집에서 낮에 불 켤 일이 없거든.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맨날 집에서 불만 켜니까 어, 그렇지.
덥잖아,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전기세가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
진짜.
응.
또 요즘 막 비 오고 습하고 막 이러니까 못 들어야 돼, 누나.
아, 맞아. 맞아. 응. 넷플릭스.
어, 그렇지.
<laughs>
넷플릭스와 에어.
그거 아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니까 그걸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그거 함께 홀, 함께 보시죠.
한번 함께 보시죠. <laughs> 나는 전기를 절약하려고 처음에 세게 틀었다가 나중에 약하게 바꿔.
음.
그리고 계속 틀어놔. 그러면은 껐다 켰다 하는 것보다 좀 더 절약되는 것 같아.
근데 그게 확실히 검증이 된 거야?
그건 아닌데 그냥 그렇게 하라고 해가지고.
아,
그렇대. 그러니까 껐다가 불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반복하면 전기를 많이 들잖아.
응. 응. 많이 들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에어컨이 뭐가 있어, 누나? 에어컨이랑 실외기가 있잖아.
응. 아, 시래기가 있지.
그치.
그렇지.
그러니까 실외기가 계속 꺼졌다가 켜졌다가 하니까 전기 많이 먹는 거야.
아, 그렇네. 어. 어. 아, 그 인생의 지혜가 그렇게 숨겨져 있었구나.
왜 그렇게 전기료가 많이 나오나 했네, 나는.
어쩐지, 아, 너, 엄마가 어쩐지 나보고 막 끄라고 계속 하는 거야.
그래, 어쩐지. 맞아. 아, 맞아, 맞아.
아, 이유가 있었구나.
엄마 말은 다 맞아.
아, 나 같은 경우는 지금 에어컨이 좀 오래된 것 같아서 약간 틀면 전기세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지금 현재는 아직 안 틀고 있어.
음.
그래서 이게 효율이 얼마나 될지 아직 잘 모르겠는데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
음. 그거 그 스티커 있잖아? 뒤에 막 1번, 2번 그런 식으로.
어, 근데 그 내용을 잘 몰라가지고 이게, 어, 좀 한번 알아보고 싶네.
1등, 아, 1등급, 2등급. 나도. 사실 몰라.
그냥 먹는 거 아니야?
아, 먹는 거?
어.
그래, 먹는 거지. <laughs> 먹는 게 많지.
뭐, 공간 써야 돼? 맨날 꽉 차던데, 나는?
아, 솔직히 나도 그런데, 나는 근데 알 것 같아.
아닌가?
당연히 최소하는 게 좋지 않아?
냉장고를?
좋지 않아? 그게? 적으면은 덜 돌아가잖아.
그치, 아무래도 내용물이 좀 적은 게,
나는 이거 내가 들었는데 냉동실은 꽉 채우고 냉장실을 좀 비워야 돼.
음, 음.
이유는 몰라.
아, 그래? 근데 냉동실을 꽉 채우면 이게 더 얼려야 되니까 더 전력 소비가 큰 거 아니야?
잘 모르겠어.
안다며!
<laughs> 그건 아는데 왠지 몰라.
아, 이유를 모른다고?
몰라.
그러면 오늘 가서 냉동식품 많이 사야겠네.
음,
그러면 전기가 아낄 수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아, 이게 좋은 거네.
아, 좋은 거지.
아, 좋네.
더 정확한 거는 알려줄 거야, 여기서.
어.
응,
근데 막 전기를 아끼려면 가장 많이 막 나오는 말들이 바로 이제 그 콘센트에 대한 말이 많이 나오잖아.
응, 응, 응. 아, 많이 나오지. 정말 많이 나오지.
멀티탭은 절전 멀티탭을 쓰는 게 좋고, 그리고 그게 뭐냐면 이거 하나씩 끄는 거 있잖아.
음, 음, 음.
그거 써?
어, 있지, 있지. 어, 나 쓰지.
거짓말.
진짜? <laughs> 음,
그 플러그 중에 전기 제일 많이 먹는 게 뭔 줄 알아?
뭔데?
와이파이. 알아?
와이파이가 제일 많이 먹는다고?
응.
아니야.
맞아!
아니야. 내가 알기로는 아니야.
뭐야, 그럼?
전기밥솥도 아니야?
우리가 잘 때 누나는 휴대폰 충전하잖아.
응, 응. 아, 충분히 무조건 하고 자지.
근데 이제 그게 우리 100% 완충됐는데도 계속 굽잖아. 그러면은 전기가 많이 낭비된대.
어. 아, 많이 낭비돼?
응,
어, 뭔가 휴대폰 100% 되면 알아서 전기가 멈추는 거 그런 거 없이 그냥 무조건이야?
응, 그런가 봐.
어,
그러니까 전기밥솥 같은 경우는 이게 보통 압력밥솥보다 효율이 낮대.
음. 왜?
너 치킨 좋아해?
좋아하지?
그러니까 내 말은 뭐냐면 압력밥솥을 쓰잖아?
응.
그러면은 네가 한 달 동안 압력밥솥을 썼어.
응.
그러면 네가 치킨 한 마리 먹을 수 있거든. 어떻게 계산되는지 한번 볼래?
나는 사실 에너지 전략을 어떻게 보면 잘 하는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 어, 나는 뭐 에너지 낭비를 가장 잘하는 사람 중 한 명이었던 것 같은데.
어, 전공 지식에서 안 나오는 부분도 많더라고.
음. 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많이 배웠고, 이제 에너지를 진짜 절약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음, 음. 근데 나도, 근데, 진짜 이게 전략이 중요하다는 걸 좀 알게 된 것 같아.
어, 좋네.
음, 음.
그럼 지금 이 불도 돈 아깝지 않냐?
아, 불 꺼버릴까?
야, 불 좀 꺼라!
불 좀 꺼줘!
네.
빨리 꺼!
예림이, 급해 봐봐. 절약이야? 절약 가능해?
절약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절약할 수 있어! 아, 숨 막혀.
와우.